최근 보험금을 받으신 적 있으셨나요? 지인 등의 부탁으로 통장에 돈을 맡아 놓으셨나요? 모임 회비 등을 본인 통장으로 관리하고 계신가요? 조심하셔야 합니다. 앞으로 삼 개월간 이 부분 때문에 기초생활보장이나 기초연금 등에서 탈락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볼견복지부입니다. 오늘은 정부에서 정기적으로 실시하여 각종 복지 대상자를 수급 대상에서 탈락시키는 상반기 확인 조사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정기적인 조사로 꼼꼼하게 살펴보는 만큼 이 시기에는 특히 금전거래나 명의대여 등 불필요한 상황은 조심하시고 증빙서류가 있는 분들은 잘 갖추시어 사회보장 서비스 변동사항이 없길 바랍니다. 그럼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도움이 되는 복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정부는 사월 일일부터 복지 대상자 수급 적정성 확인을 위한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확인 조사를 실시합니다. 이 조사는 상하반기에 나누어 실시하는 정기조사로 각종 복지서비스 수급자에 대한 사회보장급여의 적정성을 확인하기 위하여 기초생활보장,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차상위, 장애수당, 차상위 자활 등 열세 개 복지사업의 지원 대상자와 부양의무자를 대상으로 소득과 재산을 조사하게 됩니다. 이 조사는 백사십삼 개 금융기관 및 스무 개 공공기관으로부터 입수한 소득재산자료 육십오 종을 바탕으로 현재 수급을 받을 수 있는 조건에 맞는지 확인하여 재판정하게 됩니다. 조사 자료로는 건강보험 보수월액, 재산세, 취득세, 예적금 등의 자료입니다. 따라서 이번 조사 결과에 따라 잘 받고 있던 수급비 등의 지원이 끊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만 수급 중지나 급여 감소가 예상되는 수급자를 보호하기 위해 충분한 소명 기회를 제공하고 지원 가능한 타 복지 제도를 안내할 예정으로 혹시라도 예적금이 갑자기 늘어나는 등의 상황에 있으시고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관련 증빙 서류를 잘 갖추어 놓으시고 볼견복지부와도 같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최근에 보험금을 타신 분들은 갑자기 늘어난 예금 등의 금액이 많아지면 소득 등으로 잡히는 경우가 생기니 보험금으로 병원 치료 등을 받으셨다면 병원 진료비, 영수증 등을 잘 구비하셔서 혹시라도 소명할 경우가 생긴다면 서류를 제출하는 등 적극적으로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확인 조사에 따른 대처 방법 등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 정보로 많은 분들이 곤란한 상황이 안 생기시길 바랍니다. 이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시면 정확하고 도움되는 정보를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볼견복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